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 맞았습니다. 또 골로새서를 펴고 말씀을 따라갑니다. 오늘도 경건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골로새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어제 아침에 이어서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함으로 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이든지 뭘 말하든지 말이나 일에나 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자, 오늘은 새롭게 된 자의 삶에 대해서 같이 생각합니다. 자, 바울은 어제 아침 말씀드린 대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자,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물론 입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하나의 문장입니다. 문학 용어지요. 자, 이어서 구체적인 삶의 모습을 뭐 어떤 것인가 그걸 여기서 제시하고 있어요. 새 사람은 단지 성품을, 옛 성품을 벗어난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입고 살아가는 사람, 완전히 새로 갈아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새 사람으로, 우리가 자동차를 타다가 어느 엔진이나 어느 부속이 고장이 나면 완전히 갈아치우잖아요. 그래서 새 것으로 바꾸듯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새 사람으로 바꾸어지는 거예요. 그게 곧 변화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 사람의 옷을 입는 은혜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이 절로 십사 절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입으라. 마음을 어떻게 입겠어요? 이건 이제 그 서술 형식이고 하나의 문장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새 사람의 삶은 성품의 변화로 나타나요. 우리가 이제 각자가 다 성품이 있잖아요. 기질 따라 성품이 다르고 살아온 환경 따라 또 성품이 다르고 그가 또 살아 사는 문화에 따라 성품이 다르고 어떤 습관이나 배움에 따라 성품과 습관이 달라요. 사람마다 다 다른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그 성품이 완전히 품성이라고도 말하죠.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품성으로 바꾸어지는 거.
그게 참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먼저 입어야 할 옷은 그리스도의 품성, 성품입니다. 그 위에 덕목 위에 사랑을 더할 때 완성이 된다. 바울의 영성신학이에요. 십이 절로 갈게요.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맞아요. 우리 만세는 택했어요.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그렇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 맞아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었다. 아유, 여기도 많이 말씀하고 있어요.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다섯 가지 덕목이잖아요. 이런 품성은 아주 거룩한 품성이고요. 우리 주님을 닮는 품성이에요. 이런 품성으로 바꾸어져 가는 걸 우리가 성화라 그래요. 근데 이게요, 자동적으로 바뀌는 것은 아니고 노력을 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예배하면서, 그리고 내 속에 나쁜 습관은 내가 스스로 의식하면서 그걸 끊어버리고 자제하고 참아내고, 그리고 어, 자기 스스로 절제하고 그래야 돼요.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새 사람은 예수님의 마음을 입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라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낡은 부대에 새 포도주를 놓으면 포도주 부대가 찢어져서 포도주도 못 쓰게 되고 포도 그 부대도 못 쓰게 되죠. 그리고 오늘 우리는 과감하게 옛사람을 찢고 새 사람으로 나가야 됩니다. 십삼 절이에요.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고. 이 교회 안에 불만이 있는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인간관계잖아요. 그래서 이쪽 빌립보 교회도 유오디아라고 하는 사람과 순두게가 서로 갈등 관계에 있었잖아요. 서로 미워하는 관계에 있, 서로 불평 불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서로 화목해라. 근데 여기 이 골로새 교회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교회뿐 아니라 오늘날 교회도 다 있어요. 예, 성도와 성도 간에, 성도와 목회자 간에, 이렇게 심지어 가족과 친척 간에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많이 지원해야 돼요. 그리고 사랑할 수 있는 관계로 돌아서야 돼요. 그게 그리스도의 품성. 예수님은 원수까지 사랑하라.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고, 오리를 가지면 십리를 가고 겉옷을 하면 속옷도 줘라. 이게 뭐죠? 무한한 용서와 용납과 그리고 베풀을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쉽진 않지만 성령 안에서 가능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십삼 절에 용서의 기준은 감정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은혜예요. 대개 우리는 용서할 때 내 감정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많이 용서하고 조금 용서하고 내 용서 못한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용서 못한다. 그런 건 감정의 문제인데, 참 용서는 감정의 문제가 아니고 믿음으로 가능해요. 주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피, 피를 흘려 죽으셨다는 그걸 생각하면요, 그 은혜를 생각하면 어떤 것도 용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감정으로 대하지 말고 믿음으로 은혜로 대해라. 십사 절로 갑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사랑은 온전하게 매는 띠예요. 사랑은 모든 성품을 연결하는 완전한 아, 품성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서 십삼 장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않으며 사랑은 자랑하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으며 무례 행치 않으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믿고 참고 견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랑의 띠라고 하는 것은요, 모든 것을 연결해요. 우리가 니트라고 하는 옷 있잖아요. 뜨개질해서 그건 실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연결하고 연결해서 하나의 옷을 만들고 모자를 만들고, 어휴, 그리고 코트도 만드는데요. 장갑도 만들고 양말도 만들어요. 실 한 줄기를 가지고 서로 가위질을 안 하고 계속 떠서 연결시켜 놓는다고요. 그게 작품이에요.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연결하고 연결하고 연결해 모든 것을 덮어버려요. 그래서 사랑이 성화의 완성이에요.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와서 십자가를 지고 죽은 사건은 사랑의 완성품이에요. 고로 오늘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돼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서는 알지 아니했다. 요한일서에 요한 오 장에 요한은 그렇게 말씀을 해요. 사랑하는 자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믿음이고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가짜 믿음이라는 거죠. 깊이 새겨야 돼요. 십오 절로 십육 절 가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과 말씀이 다스리는 삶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 사람의 새 사람의 특징은 마음의 주권자가 바뀌었어요. 지금까지는 자기 욕망이 자기를 지배했거나 혹은 사탄 마귀가 자기를 지배했다고 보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백성이 된 것은 바로 누가? 우리 주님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라. 우리의 주권자 주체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평강과 말씀이 중심에 자리 있을 때 삶은 흔들리질 않는 거죠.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십오 절로 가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라. 감사함을 갖추라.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속에는 평안이 와요. 불평하고 불만하는 마음속에는 평안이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성숙된 신앙은 감사로 드러나요. 언어로 감사하고 표정으로 감사하고 인사하며 감사하고 감사헌금 드리며 감사하고 예배드리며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감사. 늘 감사가 그 마음속에 깔려 있어요. 근데 늘 불만, 불평, 불만, 불평이 있는 사람 속에는요, 주의 영이 없어요. 주의 영이 없어서 불평과 불만이 나와요. 주의 영이 있는 사람은 늘 감사, 감사, 감사밖에 없어요. 그리고 평강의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감사는 통치고 감사는 통치에 순종하는 삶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육 절로 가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맞아요. 하나님 말씀이 풍성히 거해야 돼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임. 시편 백십구 편은 말씀장이잖아요. 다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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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백구십육 절인가 되잖아요. 매일매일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에 채워져야 돼요. 그러므로 말씀에 굳게 선 사람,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이 풍성히 내 안에 거하게 하고, 말씀이 가르치고 말씀이 권면하고 말씀이 충고하는 대로 따라 살아야 돼요. 이 말씀을 들을 때 감격이 되면 아멘 하고요. 그 말씀이 대로 나를 찌를 때가 송곳처럼 면도칼처럼 나를 그을 때가 있어요, 마음을. 근데 그때도 하나님 앞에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내 잘못된 부분이 수정되고 고쳐져요. 그 말씀을 듣고 불만을 품거나 혹은 악감정을 갖거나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 그 속에는 영원히 주의 말씀이 거할 수가 없는 거죠. 말씀이 풍성할 때 관계가 살고 교회가 빛나고 자기의 삶이 윤택해지고 삶이 행복해지는 거죠. 십칠 절입니다. 여기는 무엇을 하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바울이 그렇게 가르치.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맞아요. 말과 일 모두가 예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문제는 자기 이름을 드러낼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교회 헌금을 하고 내가 했지, 교회 공을 세우고 내가 했지, 어떤 큰 업적을 세우고 아 그거 내가 한 거지, 나를 몰라줘? 나를 무시해? 내가 이 교회 내가 아니면 움직이나 두고 봐라. 이건 다 자기 교만과 마귀의 생각이 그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 참 구원받은 사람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 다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것이고요. 주 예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내가 교회에 봉사를 많이 해도 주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내가 헌금을 많이 바쳐도 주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내가 교회 오래 다니고 여기에서 많은 공을 세우고 진짜 전도도 많이 하고 일을 많이 했어. 그래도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한 것이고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내가 이런 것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게 참 믿음이고 그게 바로 성화고 그게 바로 거룩이고 그게 바로 경건이죠. 우리 한번 깊이 돌아보셔야 돼요. 새 사람의 기준은 예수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게 항상 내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어떤 일을 만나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누구를 만나면서 저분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까? 어떤 말을 하면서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말을 하셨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행동한다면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결론입니다. 새롭게 된 자의 삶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행동하고 살아야 돼요. 평강과 말씀이 마음을 다스리게 해야 돼요. 그건 감사밖에 없어요. 그리고 모든 일을 주님 이름으로 행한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하러 출발합니다. 직장에도 가고 사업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가사노동도 하고 뭐 또 주의 일도 하고 여러 가지 할 텐데 모든 것이 주님 마음으로 하는 행동과 일이 된다면 복되고 평강이 넘치는 삶이 될 겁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새롭게 된 자의 삶에 대하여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매일매일 주님을 닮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